2023년 제25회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 2023년 8월 중 전북 새만금 일원 3만여 평의 넓은 공간에서 열립니다. 170개국 5만여 명의 청소년이 참가하는 세계 최고의 청소년 축제입니다. 잼버리는 인종, 종교, 이념, 문화의 차이를 뛰어넘어 세계가 스카우트 안에서 하나가 되는 축제입니다. 스카우트 정신에 기반한 참신한 프로그램을 새롭게 선보입니다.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스마트하고 미래지향적인 프로그램이 시작됩니다. 기존 세계 잼버리에서 선보였던 인기 프로그램에서 한 발 더 나아갑니다. 한국의 전통과 문화, 현재와 미래를 직접 체험합니다. 스카우트 활동으로 자연의 소중함과 고마움을 배우고 또래 친구들과 함께 활동하며 자립심과 협동심을 기릅니다. 청소년들이 사회와 이웃의 문제를 자신의 일로 받아들이고 봉사활동으로 나눔의 값진 의미와 기쁨을 배웁니다. 또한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을 인성교육에 큰 도움이 됩니다. 청년들이 적극적이고 다양한 방법으로 국가와 사회에 봉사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로 이루어집니다. 사회봉사와 챌린지 및 탐험 활동을 통해 어려움을 극복하고 진취적인 삶을 준비할 수 있도록 합니다. 사회생활이 낯선 어린이들이 단체 생활과 프로그램 활동을 경험하며 타인에 대한 배려심을 기르고 다양한 취미 과정으로 새로운 꿈을 키워갑니다. 개인의 능력과 개성을 발휘할 수 있도록 대원들이 직접 프로그램을 선택해서 활동하여 스스로의 역량을 성숙시키고 책임감을 기릅니다. 훈육 지도자님들은 소정의 지도자 훈련을 이수하고 대원들에게 훈육 프로그램을 지도합니다.
협조 지도자들은 훈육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후원비, 재정적 지원을 담당합니다. 잼버리 참가 대상은 2023년 기준으로 만 13세부터 18세까지의 청소년과 대학생과 지도자들이 참여 가능합니다.
2023년 전라북도 새만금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 성공 개최를 응원합니다. 전라북도 화이팅!